매일 성경 말씀 묵상 스가랴 십이 장 일 절로 십사 절. 울게 하소서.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취하게 하는 잔과 무거운 돌로 만들어 열방을 심판하시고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셔서 대각성과 회심으로 이끄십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일 번 유다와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본심은 무엇입니까? 스가랴 십이 장 일 절로 팔 절. 유다 공동체로 하여금 취하는 잔이 되게 하심으로 이를 삼키는 자들이 비틀거리게 만드시며 예루살렘으로 하여금 무거운 돌이 되게 하심으로 이 돌을 옮기려다 도리어 상하게 하심으로 유다 공동체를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말을 놀라게 하시고 말탄 자들을 미치게 하시며 말의 눈을 멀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유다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열방의 나라들을 혼란에 빠지게 하며 무기력하게 만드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 보잘것없는 유다 백성들을 나무 가운데 화로 같게 하시고 횃불 같게 하심으로 열방의 나라들을 태우시는 심판의 도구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교만했던 유다의 지도자들로 하여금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니라 라고 고백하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유다의 영광이 이스라엘 최고의 전성기였던 다윗 때보다 더 낫게 하시며 유다의 약한 자가 가장 강한 힘을 가진 다윗과 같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창조주 하나님께서 다윗의 영광 못지않게 그 영광으로 나의 삶과 가정과 자녀들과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이 하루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이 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부어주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스가랴 십이 장 십 절로 십이 절. 하나님께서 열방 가운데 연약한 유다 공동체를 향하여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애통의 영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애통하는, 통회하고 자복하는 영을 주실 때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통회하며 자복하여 하나님을 찾게 하시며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구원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나오는 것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애통하는 마음을 부어주시지 아니하면, 통회하는 마음, 자복하는 마음을 부어주시지 아니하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하나님께 애통하는 영을 부어주시기를 기도하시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통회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